안녕하세요, 씨피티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이 주 만에 뵙습니다. 저는 제가, 어, 낙서, 그림 유튜브 채널에 가깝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생각해보니, 어, 잡담 채널에 가깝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한번 그려봐야겠다 라고 생각한 소재나 그 찾아놓은 이미지들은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해야 할 말이 잘 정리가 안 되니까 오히려 <laughs> 영상을 만들기가 훨씬 힘들더라고요. 결국 그러니까 나는, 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떠들기 위해서 이 채널을 지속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새삼 했습니다. 뭐 이 얘기가 뭐냐면 이 주 만에 돌아온 저의 어떤 다음 영상을 만들기 위한 준비의 애로사항에 대해서 변명하는 얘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뭔가 할 얘기가 있었다는 얘기겠죠? 있었다기보다는, 어, 억지로 찾아냈다라는 게 더 맞을 것 같은데요. 다행스럽게도 요즘 반복적으로 생각하게 된 어떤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단어는 상투성이라는 단어입니다. 뜻을 찾아봤습니다. 상투성이라는 것은 늘 해서 습관이 되다시피 한 성질. 사실 저는 뭐 나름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려고 하는 게 있다면 상투적인 걸 피하자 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지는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음, 뭐 영상을 만들거나 글을 쓰거나 아니면 누구를 가르치는 입장이었던 적도 종종 있었는데, 그때마다 역시 제일 경계해야 되는 것은 뻔한 소리를 하는 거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순서에 맞게 정확한 용량과 수치를 입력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일의 경우는, 어, 하던 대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뭔가를 하는 영역에서는 그것이 오히려 굉장히 독이 되는 것을 많이 봐서, 더 과장해서 말하자면 아마 그것이 가장 경계해야 되는 가장 큰 독이다라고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그런 저의 기준과 생각에 대해서 약간 의문을 품게 되는 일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투적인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기면서 살아온 저의 과거를 돌아보면 저는 하나만한 얘기를 극단적으로 싫어했던 것 같기도 하고, 또는 뭐 간단하게 무언가를 설명하거나 단정 짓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히스테리컬한 반발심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무언가를 너무 단순하게 말하거나 정리해버리거나 단정 짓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그 이면에 있을 수 있는 또 다른 가능성 혹은 다른 변수에 의해서 지금 이 단순한 명제가 어, 참이 아니게 될 경우 같은 것을 새로이 제시하고 거기에 대해서 답 안 나오지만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를 이어가는 것을 굉장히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뭐 자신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든 아니면 어딘가에서 접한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든 뭔가 단정 짓는 듯이 얘기를 해버리면 저는 거기다 대고 이럴 경우에는 이렇지 않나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을 입장을 바꿔보면은 어, 이런 모순이 생길 가능성은 없나요? 뭐 이런 식으로 꼭 딴지를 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그런 뻔하거나 상투적인 생각과 발언에 대한 반발심이 가장 첨예하게 부딪혔던 대화 상대는 어, 저희 아버지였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래서 대화의 말미에 항상 이런 식으로 덧붙이곤 했죠. 넌 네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것 같지? 정말로 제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이라고 여겨서 그런 말을 한 건 아니시겠죠. 그냥 뭐가 그렇게 말이 많냐? 이런 얘기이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저는 또 이런 식으로 반발을 했습니다. 이건 똑똑해서 잘난 체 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그렇게 정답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일이란 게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다. 뭐 이런 서로 통하지 않는 평행선을 그리면서 대화가 마무리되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저는 아버지와의 과거의 대화를 떠올리면 아버지는 너무 상투적인 이야기, 뻔한 얘기를 세상의 진리인 양 가르치려고 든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아버지는 네가 아무리 새로운 시각으로 어떤 주장을 한다고 하지만 결국 세상에는 변치 않는 상식 그리고 순리라는 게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으셨던 거 아닐까. 제가 왜 그 아버지와의 지난 대화가 요즘 다시 떠오르는가, 몇몇 사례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지인과 대화를 했는데, 어, 영화 업계에 있는 지인이에요. 시나리오를 많이 접하는 위치에 있어요. 한 번씩 어, 너무 이상한 시나리오다, 뭐 이런 걸 자기가 느끼면 저한테 한 번씩 얘기를 하거든요. 뭐 그렇다고 너무 자세하게 얘기를 하지 않고 이런 식의 이야기가 있는데 형 생각은 어때? 재밌어? 뭐 이런 식으로 가볍게 물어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막, 아, 막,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나 봐요. 그래서 <laughs> 막 스트레스를 토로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근데 반복적으로 뭔가 비슷한 일들이 일어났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이게 과연 내가 틀린 건지 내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다 라면서 의견을 구하더라고요. 뭐 더 자세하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만 뭐 우리 둘이 얘기하다가 낸 결론은 이겁니다. 어, 시나리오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회의를 하거나 피드백을 하다 보면 다들 비슷비슷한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아, 이 캐릭터가 좀 약한 것 같다. 아, 이거 뭐 액션이 잘 뭐 눈에 잘 그려지지 않는다. 아, 이 서사가 약하다. 뭐 악당이 뭐 별로다. 뭐, 뭐 할 수 있는 얘기죠. 근데 자기도 똑같이 그런 얘기를 한답니다. 막 캐릭터가 별론 것 같다. 이, 이 부분이 좀 약하다. 뭐 이걸 이런 식으로 보완을 했으면 좋겠다. 할 수 있는 얘기죠. 근데 그래서 그런 뻔한 얘기들이 오가다가 결국은 그, 그 계획이 엎어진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뭐 그럴 수 있죠. 단점이 많고 고쳐야 될 부분이 많은데 그게 개선이 안 되면 기획이 엎어질 수도 있죠. 근데 이 친구가 요즘 이제 느끼는 어떤 깝깝함은 이런 건 것 같더라고요. 자기가 봤을 때는 이 잠재력이 있고, 어, 아니, 소위 지금 진행되고 있는 다른 아이템들에 비해서 훨씬 기본기가 탄탄한 이야기인데 굉장히 표피적인 것들 혹은 누구나 말할 수 있는 어떤 단점들에 대해서 이제 회의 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것은 결국은 진행되지 못할 아이템이다 라고 결론 지어진다는 거예요. 소재가 참신하거나 새롭거나 뭔가 신박해 보이는 것들은 뭐 도입부에서 어떻게 후킹을 하고 나면 그래 한번 이거 해보자, 왜냐하면 이거는 뻔하지 않으니까 라고 하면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자기가 봤을 때 이건 굉장히 잠재력이 있고 장르적인 재미에 굉장히 충실했고 뭐 클리셰가 있긴 하지만 그것은 그 장르가 가진 마땅히 있어야 할 전형적인 장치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 시나리오임에도 불구하고 그 몇몇 자기가 좋게 본 다소 전형적인 시나리오들이 채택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의 이유로 귀결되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전형적이다 라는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제가 그렇게 대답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여러 가지 단점 중에 제일 안 좋은 단점은 뻔하다는 거야 라고 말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전 생각이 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건 마치 중고차를 사는데 실내 클리닝이 되어 있지 않다고 이 차를 안 사겠다고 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다. 중고차를 파는 분들에게 제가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어, 겉으로 막 번지르르하게 클리닝도 잘 돼 있고 타이어도 막 새 걸로 잘 갈아 껴놨고 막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차체에 부식이 있는지, 부식류가 마모돼가지고 잡소리가 올라오진 않는지, 엔진을 오버홀한 어떤 이력이 있는지, 뭐 이런 걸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다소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어도 그 모델 자체가 엔진이나 차체 내구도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라면 나머지는 그냥 잘 손보면 지금까지 달린 주행거리보다 훨씬 더 오래도록 쓸 수 있는 차일 수도 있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차를 살 때 겉으로 보기에 뭔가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인 것 같고 이런 것만 보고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그거야말로 그냥 고쳐서 쓰면 되는 문제인데, 그런 것들이 아무리 깔끔하게 잘 어, 부품이 수리가 돼 있고 관리가 잘 돼 있다 하더라도 엔진에 문제가 있거나 차체에 조금이라도 부식이 있거나 누유가 생기기 시작했다면 그 차는 부식이나 누유가 없는 훨씬 오래된 차보다 문제가 있을 확률이 훨씬 높다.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다. 그러니까 장르적 재미에 충실해서 전형적이라고 느껴진다는 것이 과연 그 시나리오의 단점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막 악당이 막 굉장히 자극적인 범죄를 저지르거나 아니면 막 주인공이 내뱉는 대사가 굉장히 신박하다거나 소재가 어 이거 한 번도 사람들이 주목한 적 없는 소재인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지만 어, 저나 저랑 통화한 그 지인이 요즘 반복적으로 느끼는 것은, 그런데 정작 굉장히 특이한 소재와 자극적인 어떤 장면들과 신박한 캐릭터들이 나오는 시나리오 중에 그래서 마땅히 그 장르가 가져야 될 전형적인 플롯, 기본적인 기승전결, 그리고 깔끔한 엔딩, 뭐 이런 걸 잘 해낸 시나리오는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오히려 굉장히 겉으로 보이는 피상적인 것들에만 치중을 하는 것 같다. 다른 얘기로 하면 뭐 기본기에 충실한 메뉴가 별로 없다, 이 식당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한번 새롭기 위해서 새로운 것, 남과는 다르기 위해서 새롭게 시도한 것, 더 나아가서 남과 다르다는 것, 그게 과연 중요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이 생각에 물꼬를 터준 예를 하나 들 수가 있겠는데요. 얼마 전에 개봉한 탑건 매버릭. 언제적 톰 크루즈가 언제적 탑건의 후속편을 만든 영화예요. 내용은 제가 따로 설명할 필요도 없이 그 인터넷에 찾아보면 탑건 일 편이랑 내용이 똑같습니다. 그냥 거의 똑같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물론 이제 톰 크루즈는 늙었고 늙은 톰 크루즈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제 그로 인한 어떤 이야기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어, 구조적으로 완벽하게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보면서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와, 이렇게 뻔할 수가.
근데 이렇게 뻔할 수가라고 내뱉는 저의 이 말은 욕이 아니라 감탄사였습니다. 해 주어야 할 것들을 마땅히 다 해주고 예상을 벗어나면 안 되는 순간에 나의 예상대로 그대로 진행이 되면서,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당시에 삼십칠 년 전에 그 영화를 보고 느꼈던 감동과 똑같은 감동을 주면서도 삼십칠 년 후에 만들어진 영화이기 때문에 성취할 수 있는 기술적인, 미학적인 완성도는 저의 예상을 아득하게 뛰어넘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반대의 예를 저희는 수도 없이 봤습니다. 엄청난 기술력과 화제성, 음, 이런 걸 내세워서 개봉했다가 폭망한 영화들. 기본적이고 전형적이지만 반드시 갖춰야 될 것을 갖추지 못하고 화려한 볼거리에 치중했던 영화들. 보고 나면 실망을 금치 못하게 되는 이유는 내가 보고 뻔하다고 말할지언정 없어서는 안 될 기본적인 시나리오의 전형적인 완성도, 그것이 없었기 때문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예전에 제가 아버지와 논쟁을 벌이면서 와, 저 뻔한 얘기를 저렇게 나한테 계속 하다니 라고 생각했던 아버지의 말씀들이 떠오르면서, 아, 그건 필요한 얘기였군요. 그 이야기들이 뻔하다고 속으로 욕할지언정 틀린 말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얼마 전에 또 그런 뻔하지만 절대 틀린 말이 아닌 그런 말을 또 얼마 전에 제가 접한 게 있습니다. 여행 예능 프로그램을 보다가 발견한 대화인데요. 이탈리아의 작은 소도시에 굉장히 유명한 젤라또 집을 <laughs> 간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막 줄 서 있는 젤라또 집에서 막 이 여기가 세계 챔피언, 젤라또 세계 챔피언이 운영하시는 곳이랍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연히 그, 그 말의 주인공 젤라또 세계 챔피언 사장님이 장을 보러 가는지 뭐 하다가 그 여행 가이드를 만나가지고, 어, 우리 집에 온 거냐? 어, 내가 학생들 가르치는 젤라또 아카데미나 가는 길인데 같이 가자 해가지고 동행하게 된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견학도 하고 하다가 대화의 말미에 그 가이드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신에게 젤라또는 어떤 의미인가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얼마나 신박하게 할까, 젤라또 세계 챔피언이 기대를 했죠. 그 영감님이 대답을 하길 이렇게 운을 뗐습니다. 젤라또는 제 인생입니다. 저의 전부지요.
네, 뭐 뻔한 얘기지만 맞는 말이죠. 근데 그 뒤로 이어지는 문장들이 제가 새롭게 들어본 단어나 나의 어떤 시야를 넓혀주고 어, 나의 어떤 생각의 저변을 확대시켜주는 신박한 통찰? 어마어마한 나의 뒤통수를 때리면서 내 굳은 머리를 깨부셔주는 엄청난 새로운 이야기였냐 하면 아니었어요. 어디선가 들어본 이야기들, 뻔하디 뻔한 단어들로 완성된 문장이 이어졌거든요. 그런데 제가 근 몇 년 동안 들어본 어떤 말보다 연설보다 제 마음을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이건 삼십칠 년 만에 내가 탑건 후속편을 봤을 때 느낀 감정과 비슷한 거구나. 뻔하지만 맞는 말이 있다. 그리고 그 말에는 힘이 있구나. 전형적인 것. 이것을 달리 말하자면 클래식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클래식이 가지는 클래스라는 게 있구나. 그것은 새로움에서 오는 놀라움이랑은 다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젤라또가 자신의 전부라고 한 영감님의 말들을 마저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제게 젤라또는 전부입니다. 제 인생이나 다름없지요. 저는 젤라또로 유명해졌어요. 젤라또가 저를 도와줬다고 할 수 있죠. 젤라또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음식입니다. 젤라또는 행복을 만들거든요. 젤라또 한 입이면 모두가 행복해지니까요. 어린아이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젤라또를 먹으면 모두가 행복합니다. 장담하건대 젤라또는 그러니까 행복이에요. 가장 멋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렇다면 저는 그런 행복을 만드는 장인인 셈인데, 그래서 저는 아주 행복해요. 이렇게 뻔한 말을 어, 진심을 담아 할 수 있는 삶이라면 너무 전형적이다 라고 욕할 수 있, 있을까요? 저에게는 이런 전형적이고 뻔한 진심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삶이야말로 어, 너무 행복한 삶인 것 같은데요. 그 얼마 전에 또 아시는 분의 지인이 하는 공연에 초대받은 적이 있습니다. 반도네온이라는 악기 아십니까? 탱고곡을 연주하는 악기죠. 저는 근데 그 악기를 연주하는 걸 직접 들은 건 이번이 처음이었거든요. 아, 공연이 진짜 멋있더라고요. 근데 뭐 탱고, 아 그래 탱고 좋지, 탱고 좋아하지 라고 말하지만 제가 뭐 탱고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아는 건 없고요. 기껏 뭐 영화 물랑루즈에 나오는 여러 오에스티 중에 한 곡인 탱고곡이 있다는 것, 그리고 피아졸라라는 음악가의 음악을 어, 종종 찾아 듣는다는 것, 뭐 이 정도인데, 그러니까 제가 유일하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탱고곡의 제목은 피아졸라의 리베르탱고죠. 그런데 공연이 다 끝나고 연주자께서 앵콜곡으로 리베르탱고를 연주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정말로 우레와 같은 함성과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반도네온 공연을 했는데 앵콜곡을 한다면 가장 뻔하디 뻔한 탱고에 미친 사람들만 알 수 있는 막 어떤 숨겨진 걸작 이런 게 아니고 저 같은 사람도 제목을 아는 리베르탱고를 연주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너무 뻔한 앵콜곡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너무 뻔한 앵콜곡이죠. 그래서 너무 좋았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반응이 좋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내가 피하고 경계해야 할 어떤 태도에 대한 저의 견해를 바꿨습니다. 상투적인 것을 피하자는 말은 어, 클래식의 클래스를 존중하자로 바뀔 것 같고요. 그렇다면 내가 피하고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 어, 내가 클래식해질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해보려고 하는 것, 이러한 태도를 경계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말하자면 원근법을 알아야 큐비즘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건 그렇고 젤라또 세계 챔피언 영감님을 이미지를 띄워놓고 보고 그리는데도 이 그림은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분노의 낙서로 연필로 볼펜으로 지금 옆에 다시 그려봤는데요. 어, 뭐 어떻습니까? 제가 영상 첫 부분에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유튜브 채널은 그림 채널이 아니라 잡담 채널이 맞는 것 같아요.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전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아무튼 끝!